두 선수를 위해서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남자 스피드 부문 최강자를 가리는 시간, 말크와 쿠졸레프.
예, 지금 오른쪽에 화면에 보이는 예, 쿠조볼렙 선수는 난이도 경기에서도 우승 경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예. 자, 각자 특유의 자세로 출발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바짝 움츠렸죠.
예, 여기서 탄력을 받을 텐데요.
예. 네. 아, 지금 실수만 없으면 니콜라이 쿠졸렙.
예, 말크의 실수가 있었어요.
아, 그런데도 역전이 되네요.
마지막에 왼손과 오른손.
네, 6초 999, 6초 888이 나온 것 같습니다.
쿠졸레프가 이겼습니다. 6초 88.
네, 0.11초.
네, 두 번째 경기
<laughs> 정말 모르는 거예요, 스피드
예.
땀이 준비됐는데요.
경기는.
아, 6초, 7초 안팎으로 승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선수들 긴장감과 압박감이 굉장히 심할 듯합니다.
네. 굉장히 심하죠. 예, 선수들이 특히나 가장 많이 압박을 느끼는 부분은 스타트에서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터치볼을 터치할 때 ICX가 빠지지 않는 문제들, 예, 그런 문제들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 자연스럽게 마지막에 선수들이 급해지게
스피드전 마지막
그렇죠.
되겠는데,
경기입니다.
네.
힘찬 박수로 선수에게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스텝에서 일어날 때 그 밀고 일어나는 그 탄력을 그대로 유지를 시켜서 터치볼을 쳐야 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스피드 종목에서는 마지막 경기가 됐습니다. 쿠졸레프 왼쪽, 말크 오른쪽. 자, 마치 스파이더맨처럼 올라갑니다.
네, 지금 예, 0.11초였는데요.
쿠졸레프 먼저 터치합니다.
지금 쿠졸렙 선수가 역전을
6초
이겼어요.
시켰어요. <laughs> 역전.
이겼어요.
0899 우리 니콜라이 선수가
아, 니콜라이 쿠졸렙.
쿠졸레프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스피드 종목의 마지막 화려한
지금 도저히 알 수가 없네요.
네, 역시 최강 러시아 스피드 남자, 여자 모든 선수들이 다
피날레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네, 니콜라이 선수 지금
러시아 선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에
선수
예.
터치볼을 치고 환호한 모습 보세요.
모든 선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에 감격적인 순간을 만끽했고요. 자, 그것도 역전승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네, 2018 청송 아이스클라이밍 월드컵의 아시아 선수권대회 오전에 준비가 되어 있는
네, 쿠졸렙 선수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예, 리듬감을 잃지 않았어요.
예.
남녀 스피드 준결승, 결승전 모든 경기가 마무리가
역시 러시아 선수들 수준이 높습니다.
러시아 선수들이 이제 세계 최정상의
됐습니다. 잠시 선수
예.
수준을 가지고 있고요.
휴식을 취한 다음에 오후부터 남녀 난이도
그 러시아 선수들 중에서 니콜라이 선수는
예.
결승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피드뿐만이 아니라 난이도에서도 세계 최정상급의 수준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제 예선전, 준결승전을 펼쳐서 최고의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의 경기를 볼 수 있는 남녀 난이도 경기는 오후 2시에 여러분들과 진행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자부 속도 결승 우승자는 쿠졸레프, 2위는 말크, 3, 4위 결정이 됐고요. 카다셰프, 네모브 순서입니다.